어, 이거하고 이거는 동일한 주기를 갖고 있네. 이런 걸 찾아내는 게 운율을 찾아내는 거야. 즉, 반복이라 이거지. 반복은 뒤에서 나중에 배우겠지만 같은 말을 쓰는 거. 뭐뭐뭐 했어요. 뭐뭐뭐 했어요. 뭐뭐뭐 했어요. 이렇게 하면 이게 했어요가 반복되잖아. 그럼 리듬감이 생기는 거야. 또 어떤 거는 글자 수를 반복해. 딴딴딴, 다다다다, 딴딴딴, 다다다다 이렇게 하면 글자 수가 반복되지. 글자 수도 운율을 만들어내. 그리고 말의 묶음, 이렇게 이렇게 똑같은 묶음들이 있으면 그것도 운율을 만들어. 받침이 똑같은 걸 이렇게 써도 운율을 만들어. 막 이런 식으로 반복이 기본이야. 뭔 말인지 알겠어? 패턴은 조금 조금씩 다르지만 뭔가 주기를 가지고 이렇게 반복될 때 그걸 운율이라고 한다. 근데 그 운율이 있으면 무슨 문학이다? 운율을 갖고 있는 문학을 무슨 문학이라고 한다?
운문문학.
운문문학이라고 하지. 그 운문할 때 운이 운율을 이야기하는 거야. 이해돼?
네.
그래서 문학 안에는 운율을 가지고 있는 문학, 운문문학이 있고 운율을 갖고 있지 않는 문학, 산문문학이 있어. 응. 그러니까 이거는 그 패턴이 없는 거야. 규칙성이 없는 거야. 그냥 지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이야기하는 문학. 그 말을 하는데 그 말 속에 이야기를 담는 문학. 그걸 산문문학이라고 해. 이해되지, 그지? 자, 그러면, 자, 우리가 문학과 비문학을 이야기했고, 문학 안에는 운문문학과 산문문학이 있다고 했지, 그지? 자, 문학과 비문학의 결정적인 차이가 뭐라고 했지?
아름다움.
아름다움, 예술성. 예술성이 있는 걸 문학이라고 그러고, 예술성 이런 걸 신경 안 쓰는 걸 비문학이라고 그래. 그냥 내용만 갖고 전달하려고 하는 거. 그리고 문학 안에는, 문학 안에는 운문문학과 산문문학이 있는데, 이거는 운문문학은 뭐가 있고 산문문학은 뭐가 없다?
리듬,
리듬, 우리말로, 한자로 운율.
운율,
그지? 운율. 근데 그 운율이 뭐라고 했어? 주기, 반복. 반복되는 거. 그러니까 글자 수를 반복하건, 같은 말을 반복하건, 표현을 반복하건, 반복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지? 이해되나? 여기까지 정리되지?
네.
자, 그래서 운문문학은 운율이 있다. 산문문학은 운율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지 마음대로 하는데 그게 주로 뭘 담아서 이야기한다?
이야기,
이야기를 담아서 한다. 됐나? 이야기, 영어로 하면 뭐예요?
스토리,
스토리. 한자로 하면 서사라고 해. 그거.
적어놓으세요. 이야기, 스토리, 서사 같은 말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이야기, 영어로 하면 스토리, 한자로 하면 서사. 서사 이야기 많이 들어봤죠?
네.
그지? 주인공의 서사를 잘 표현했다고 그래요. 주인공이 주, 이야기를 잘 표현했다는 거예요.
하는 거냐? 이렇게 가는 순서 반대로 보는 거예요. 곱셈 공식 거꾸로 하는 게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m 간단하게 쉬운 거니까 이렇게 전개하면은 엠에이 플러스 엠비 이렇게 되면 곱셈 공식이 되겠죠. <clears throat> 그죠? 자, 이렇게 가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 인수분해라고 하죠. 자, 인수분해에서 팩트는 뭐냐면 항상 잊어버리지 말아야 되는 것은 첫 번째, 무슨 부분? 공통 부분이 있는지를 먼저 확인해요. 자, 여기서 공통 부분이 뭐가 있어?
M이.
M이 있겠죠. 그래서 M을 이렇게 묶어서 빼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는 거, 공통 부분을 할 때 인수분해는 첫 번째 알아야 되겠죠.